KINHANK 슈퍼 콘솔 500G는 Batocera OS가 탑재된 플러그 앤 플레이 콘솔로 PS2, PS1, DC, MAME 등 다양한 에뮬레이터를 지원해 한국어를 포함한 다국어 지원이 가능합니다. 비디오 게임 10만 개 이상이 내장되어 있어 별도의 복잡한 세팅 없이 바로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Batocera 설정이 번거로운 사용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며 가볍고 휴대가 용이해 언제 어디서나 게임을 즐기기에 적합합니다. 와이파이 연결 기능도 지원되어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이 8MP 4K IP 카메라는 선명한 영상과 5MP 스피드 돔, 자동 추적 기능으로 실내외 어디서나 스마트하게 감시할 수 있습니다. 5배 디지털 줌과 80도 넓은 시야각을 지원해 세밀한 관찰이 가능하며 AI 기반 인간 감지 기능으로 정확한 움직임 인식이 가능합니다. 컬러 야간 투시와 양방향 오디오 기능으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생생한 영상을 제공하며 알렉사 연동을 통한 스마트홈 제어까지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IP66 방수 등급으로 다양한 날씨에도 문제없이 작동하며 1EV 전원과 와이파이 연결로 안정적인 사용 환경을 갖췄습니다. 쉽게 천장, 벽, 벽면 장착이 가능해 설치가 간편하며 H.265 비디오 압축 기술은 고화질을 유지하면서도 저장 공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합니다. 실용성과 가성비를 모두 잡은 스마트홈 감시 카메라로 안전한 생활을 지원합니다.